네, 드디어 마지막 학습지 8페이지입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고생들 많았고요. 이 문제를 풀면서 느끼는 점이 뭐예요? 아, 물리학 one 못 해먹겠네. 너무 어렵네. 이런 생각들이 아마 많이 들 거예요. 근데 여기서 푸는 문제들은 대부분 어려운 문제들이에요. 간단한 문제들도 제가 예제 1, 예제 2 이러면서 풀어주는데, 이러한 문제들 조금 연습 때 비교적 조금 어려운 문제를 접해 보면서 머리를 좀 뇌를 단련해야 여러분들 그만큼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무턱대고 어려운 문제는 딱 주고 풀어, 이게 아니라 쉬운 간단한 예제들, 공식을 다시금 확인하거나 이런 개념들을 그대로 적용해서 푸는 문제들도 한두 문제씩 갖다 놓잖아요. 그러한 문제들 연습을 통해서 기초를 다지고 이러한 문제를 통해서 적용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쌓아야 여러분들이 그래도 등급을 높이고 좀 더 고득점으로 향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통해서 반복적으로 학습하면서 공부하면서 뇌를 꼭 단련하기 바랍니다. 8페이지 위 예제 6번입니다. 요거는 2018학년도 11월 고2 물리 1인데 선생님 물리학 1이 아니네요. 그쵸? 이때까지는 물리 1이었어요. 과목명이. 하지만 이 운동 부분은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서, 당연히 달라지는 게 있긴 하지만 아직 여러분들이 공부한 내용까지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 기존 물리 1이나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물리학 1이나. 그래서 거기 있었던 문제를 갖고 와봤어요. 처음부터 읽어볼게요. 그림과 같이, 아래 그림과 같이 기준선 P를 속력 V로 통과한 자동차가 직선도로와 나란하게 등가속도 운동한대. 이게 뭐야? 직선도로와 나란하다. 직선운동인데 뭐야? 등가속도로 운동한대. 등가속도 직선운동이라고 지금. 기준선 R을 지난대. 기준선 Q를 지날 때 자동차의 속력은 3V이고 Q에서 R까지의 거리는 large L이래. 자동차의 평균 속력은 P에서 Q까지가 Q에서 R까지의 2분의 1배이다. 야! 등가속 직선운동에서 평균 속도, 평균 속력 어떻게 구했어? 미안. 놀란 사람 있을 거야. 내가 야! 이래가지고 미안합니다. 나도 말해놓고 내가 놀랐어. 스피커에. 자, V 평균 어떻게 구해? 반토막 내라 했잖아. 나중 속도 더하기 처음 속도. 걸린 시간 얼마든 간에. 왜? 등가속도 직선 운동의 경우에만이야. 왜? 속도가 어떻게 되니까?
VT에서 속도가 이런 식으로 일정에 증가하니까 무조건 어느 구간을 잡든 시간이 얼마가 걸렸든 간에 그 평균 속도 중간 지점은 바로 뭐가 돼? 나중과 처음에 반토막이 된다고. 얘가 아니면 뭐 이런 그래프 엄청 완만한 그래프여도 어쨌든 평균 속도 중간값은 어떻게 된다? 시간이 얼마 걸렸든 이 딱 중간값. 그러니까 2분의 나중 속도 더하기 처음 속도 한 거지. 그럼 자, P에서 Q까지가 평균 속력 구해봐. V랑 3V야. 그럼 V 더하기 3V 어떻게 돼? V 더하기 3V. 4V죠? 나눠봐. 어떻게 돼? 여기서는 2V가 되겠지? V 평균 2V. 근데 Q에서 R까지의 2분의 1배래. 이게. P에서 Q까지가 Q에서 R까지 2분의 1배. 그럼 여기서 얼마라는 거야? V 평균이 4V지. 4V의 2분의 1배가 2V일 거 아니야? 야, 그럼 이때 기준선 R을 통과할 때 얘의 속도, 속력 얼마야? 3V랑 몇 V의 평균 속도가 4V잖아. 그럼 어떻게 했어? 2분의 1배에서 4V 되려면 8V를 2로 나눠야 4V 되겠지? 그럼 얘랑 얼마를 더해야 8V가 될까? 5V가 되겠지? 오케이? P를 R을 통과할 때는 5V가 된다. 또는 이렇게까지 어렵게 계산하지 말고요. <clears throat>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방금 한 말 잊어주시고, 아, 이렇게 평균 속력, 이렇게 방금 과정으로 5V를 구했어. 여기까지는 맞는 말이고 그 이후의 문장을 잊어달라는 거야. 아, 4V에 2배라면 8V. 아, 얘랑 얘 더하면 8V가 돼야 되니까 3V 더하기 5V 하면 8V가 될 거다. 이렇게 평균 속력을 이용해서 기준선 R을 통과하는 속력을 그냥 구해버렸어. 그래서 내가 이거를 거의 4번 공식으로 뒀잖아. 아까 1번 공식, 2번 공식, 3번 공식 썼지? 등가속도 직선운동에서 얘를 거의 4번 공식처럼 생각하라고 한 게 요것도 자주 써먹을수록 좋습니다. 자, 5V가 된다. 자동차의 운동에 대한 고른 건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자동차의 크기는 무시한다. 기역, R을 지날 때 속력은 얼마다? 5V다. 아, 평균 속력을 통해 구했습니다. 5V다. P에서 Q까지 이동한 거리는 2분의 1 L이다. 야, 잘 봐.
Q에서 R까지는 L이래. 근데 P에서 Q까지는 얼마를 갔냐? 자, 우리 S 변위 어떻게 구했어? 요 평균 이용하면 V 평균 곱하기 어떻게 됐어? 걸린 시간, 그 평균 속도, 요 걸리는 시간, 요만큼 시간 곱해준다고. 왜 그런지는 지금 여기서 다시 얘기하면요, 시간이 너무 길어지거든요. 앞에 한번 복습해 오세요. 요 그래프 이렇게 요런 식으로 사각형 만들어서 구하는 거 요거 했을 거야. 기억이 날 듯 말 듯 할 거야. 다시 보고 와봐. 원래 변위는 요만큼 삼각형이 요만큼이겠지만, 삼각형이 아니라 이런 사다리꼴이겠지만, 요 평균 속도를 가지고 여기 있던 삼각형을 여길로 내려서 여기 이렇게 직사각형 구하는 게 바로 요거다 라고 했지. 실제로 같은지 2번 공식이랑 이용해가지고 증명도 했어요. 앞에서. 다시 복습하기 바랍니다. 이거 기억 안 나는 사람은 중요한 거야. 꼭 복습해. 이렇게 됐어. 그런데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거 Q에서 R을 보자. Q에서 R은 어떻게 돼? 빨간색으로 써볼게. 그럼 Q에서 R은 평균 속도 4V 곱하기 어떤 시간이 걸렸겠지. T0라고 하는 이게 얼마야? 거리 L. 그럼 PQ는 어떻게 돼? 두 번째로 쓰면 PQ는 P에서 Q까지 가는 거 얼마야? 평균 속도가 2V야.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시간이야. T 다시는 또 거리도 몰라. 그런데 속도의 변화량 한번 봐봐. 얘 얼만큼 변했어? 속도의 변화량 2V만큼 변했지. 근데 얘 얼만큼 변했어? 2V만큼 변했지. 야, 1번 공식 뭐야? V는 V0 플러스 AT라고. 오케이? 이걸 다시 써보면 V 마이너스 V0는 AT라고. 근데 지금 등가속도 직선운동이니까 P에서 R까지 가는 내내 A는 어때? 일정하다고. 그럼 이 속도차가 뭐에 비례? 시간에 비례한다고. 근데 이 속도차가 얼마야? 얘도 2V, 얘도 2V. 그럼 걸린 시간이 얼마라는 거야? P에서 Q까지 걸린 시간이랑 Q에서 R까지 걸린 시간 같다는 거지. 그럼 얘는 뭐가 돼? 2V 곱하기 T0라고. 이거 얼마야겠어? 4V T0가 L이면 2V T0는 2분의 1 L이겠지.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돼? P에서 Q까지 이동한 거리는 2분의 1 L이다. 니은도 맞습니다. 그럼 디귿 가속도의 크기는 얼마인가? 얼마일까? 가속도의 크기는? 야, 어떻게 구해야겠어요? 잠깐만요. 제 책이 나온다. 잠깐만.
아, 미안합니다. 재채기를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그냥 잠깐 끊고 갔습니다. 자, 마지막 디귿. 가속도의 크기 어떻게 구해? 야, 잘 봐. 여기서 우리 이제 T도 알 수 있지. 왜? T 이거 구할 수 있잖아. 가속도의 크기 L에 관련된 건데, 자, 봐봐. 요거 요식 그대로 써보자. V 빼기 V0를 이용해 볼게요. 어디를 잡든 상관없어. 여기 잡아볼게. 여기 잡아봐. V 빼기 V0 어떻게 돼? 뭐야? A는 T분의 V 빼기 V0라고. 요거 이용한다고. 요거 어떻게 돼? V 빼기 V0 Q에서 R로 해봐. 어떻게 될까? 5V에서 3V. 왜? 어차피 P에서 R까지의 가속도 일정할 테니까 Q에서 R로 잡아도 똑같겠지. 같은 값 나오겠지. T는 어떻게 돼? 요걸 이용해 구해보자고. 요 T잖아. 걸린 시간 T0잖아. T0 어떻게 구해? 4V를 넘기면 되겠지? 어떻게 돼? 4V분의 L 아니야? 이게 T잖아. 여기서 4V 넘긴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 이거? L분의 2V 곱하기 4V 하면 8V 제곱. 오케이? 나왔네. 정답은 디귿. 정답은 5번이 된다. 아셨나요? 5번. 기역, 니은, 디귿이 된다. 요것도 한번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려볼까? 구해볼까? 그래프 안 그리고 구했잖아 우리. 한번 해볼게요. 지우개가 어딨냐? 여기 있네. 얘 지웁니다. 일시정지 해놓고 쓸 사람 쓰세요. 자, 뭐부터 그리라고? 아니, 어떤 그래프 그리라고? 그쵸. 속도 시간 그래프, VT 그래프 그리시라고. 처음 P에서부터 따져보자. 원점 O가 바로 P에서 출발할 때야. 처음 속도 얼마야? 0이라고 표시 안 되지. 얼마야? V. 여기서부터 일단 등가속도 직선운동이었으니까 일정하게 쭉 올라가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건 맞잖아. 그리고 여기 3V. 그럼 또 얼마? 똑같이 5V. 여기까지는 평균 속도 이용해서 구하는 게 맞아요. V부터 3V일 때가 평균 속도 2V. 근데 이때 2분의 1이래. 그럼 그때 평균 속도는 얼마였겠어? 4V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4V 평균 속도가 되려면 요 구간, 바로 이걸 말하는 거지. 여기 P인 구간, Q인 구간, R인 구간에서 이 R인 구간이 속도가 얼마야? 얼마여야 이게 평균속도 4V 될까? 5V겠지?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 거야. 평균속도 이용해서 문제에 주어진. 자, 그래프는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바로 나오고, 야, 봐봐. 니은 이동거리 구하래. 여기 VT 그래프에서 이동거리 뭐야? 넓이잖아, 넓이. 그럼 어떻게 구해요? P부터 Q까지 해당하는 데는 어디야? 여기. Q에서 R까지 해당하는 데는 여기. 근데 Q에서 R까지 갈 때 요 거리가 얼마래? 요 거리가? 요 거리가? 어떻게 돼? Q에서 R까지 요만큼 넓이가 얼마? L이라고. 그럼 요만큼 넓이 어떻게 구할 건데? 야, 이제 그래프를 그려서 대략 보이겠지? 경향성이. 야, 이거 2V만큼 뛰었고 여기도 2V만큼 뛰었어. 그럼 여기 걸린 시간이 어떻다는 거야? 빨간색으로 할게. 걸린 시간이 같다는 거지. 만약에 여기가 T였으면 여기는 얼마? 2T라고. T, T 같다고. 그러니 어라? 평균 속도 두 배 차인데 걸린 시간 같네? 여기가 L이었으니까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 2분의 1 L이라고. 아셨나요? 그래프를 그릴 때도 여기 있는 단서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들을 다 적용할 수 있어야 돼. 알겠니? 그럼 가속도의 크기. 가속도 뭔데? VT 그래프에서 기울기잖아. 기울기 가속도잖아. 기울기 구해보세요. 어떻게 돼? 기울기. 그냥 구해볼까? 어떻게 돼? 기울기. 뭐 2t분의 5v-v는 2t분의 4v니까 아, t분의 2v야. 그럼 t는 또 어떻게 구해? L로 바꿔봐. 그럼 뭐가 있어? 요거. 아, 2v. 아, 미안. 뭐 해도 돼. 아, 맞구나. 2v 곱하기 t는 2분의 1 L이네. 여기서 2v 평균속도 곱하기 t는 2분의 1 L. 아, 그럼 t는 어떻게 돼? 4v분의 L 아니야? 그럼 여기다 대입해봐. 어떻게 돼?
4V분의 L은 2V. 따라서 L분의 8V 제곱 나오네? 요렇게 풀어도 정답 5번 똑같이 나온다. 그래프로는 요렇게 된다. 이해됐나요? 꼭 정확한 수치를 몰라도 이런 식으로 V라는 기호로 정리하면은 된다. 이해됐나요? 자, 그럼 지우고 라스트 문제 예제 7 보고 이번 문제풀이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우고 돌아올게요. 마지막 예제 7, 8쪽에 있는 마지막 예제 7 볼게요. 이것도 2018학년도 6월 고2 물리1 문제인데요. 자, 볼게요. 그림 가, 왼쪽에 있는 그림 가는 실로 연결되어 정지하고 있던 물체 AB가 직선 운동을 하고 있대. 원래 정지했었는데 이제 운동하기 시작한 거야. AB가 직선으로, 나는 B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AB의 질량 각각 M 1kg이다. M을 구하래. 단 중력가속도의 크기는 10m/s 제곱이며 모든 마찰 공기저항 실의 질량은 무시한다. 자, 우리 아까 봤던 거 제가 거의 한 17분간 떠드는 내용들 다시 다 포함되어 있죠. 자, 보면 물리학 원에서 하는 거, 아, 모든 마찰과 공기저항 무시한대. 나왔죠? 또 뭐 한대? 실의 질량, 쏘리. 또 뭐? 실의 질량 뭐 한대? 무시한대. 실의 질량 무시하면 뭐 할 수 있다고? 아, 요 줄, 동일한 줄 내에서 이 A를 당기는 힘 F1과 이 줄이 B를 당기는 힘 F2. 지금 어떻다고? 쏘리. F1과 F2가 어떤 관계다? 같다. 왜? 실의 질량 무시한다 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 중력가속도의 크기는 10m/s 제곱이다. 아까는 중력가속도가 G로 주어졌지? 근데 이 기호가 숫자로 바뀐 거 딱 그 차이뿐이 없습니다. 그럼 질량이 M인 물체에 중력이 가해지는데 여기서의 중력가속도 G가 얼마라는 거야 지금? 10m/s 제곱이라는 거야. 지금 딱 그 상황이야. G 대신에 10 넣으면 돼. 그럼 얘 중력은 어떻게 되는 거야? F 중력은, 종이 쳤네요. 잠시만요. 말했다시피 질량 곱하기 중력가속도인데 지금 중력가속도 얼마야? 10이지? 그럼 이렇게 계산해주면 돼. 10 곱하기, 아니 M 곱하기 10m/s 제곱. 그 다음 뭐 M을 구해보면은 보다 정확한 수치가 나올 수 있겠지. M까지 구해서 숫자를 대입해주면. 오케이? 자, 추가적으로 좀 얘기해 볼게요. 이처럼 중력가속도의 크기는 보통 어떻게 하냐? 보다 정확히 말하면 약 9.8m/s 제곱입니다. 중력가속도는. 요거 뭐야? 어떻게 바꿀 수 있어?
9.8 m per sec per sec로 바꿀 수 있었지? 우리 물리량과 단위에서 했었잖아. 여기에 숫자 뭐 숨어 있어? sec 앞에 1. 이거 뭐야? 1초당 9.8 m per sec씩 뭐 한다? 변한다라고. 아, 결국 중력을 받는 물체는 질량에 상관없이 공기저항과 마찰이 없다면 질량에 상관없이 1초에 1sec당 속력, 속도가 약 9.8m per sec씩 증가한다, 변한다 라는 거야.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이면 중력의 방향이, 그럼 속도 속력이 1초에 9.8m per sec씩 증가할 테고, 아까 이전에 수업했던 거 위로 던지는 거, 운동 방향과 중력의 방향이 반대면 얘의 속도가 느려지겠지. 얼마씩? 1초에 9.8m per sec씩 느려진다고. 그래서 보다 정확히 얘기하면 약 9.8m per sec 제곱이 중력가속도 G인데 문제마다 조금씩 달라요. 편의상 그냥 G라고 쓰는 경우가 있어. 그거는 그냥 기호들로 풀라는 거겠지. 또 약 9. 이거 아예 9.8m per sec 제곱이다 라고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은 G 대신에 9.8m per sec 제곱을 넣어서 계산을 해라 라는 거고, 9.8 뭔가 좀 애매하잖아. 그래서 제일 쉽게 약 10m per sec 제곱이다. 9.8을 그냥 10m per sec 제곱으로 바꾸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 문제처럼 중력가속도의 크기는 10m per sec 제곱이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그냥 10을 대입하면 돼. 그럼 훨씬 계산이 깔끔해지겠지, 9.8일 때보다. 자, 어쨌든 G 대신에 저 10m per sec 제곱을 넣으면 되는 겁니다. 아셨나요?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한 거 이번 강의의 첫 번째에서 다뤘던 문제에서 했던 얘기들 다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자, 다시 보면 그럼 얘 B는 중력을 받지? 근데 M이 얼마야? 1kg. 그럼 얘는 중력이 얼마야? mg인데 이게 뭐야? 지금 M은 1kg, G는 10m per sec 제곱. 얼마야? 10N. 아, 얘는 지금 10N의 힘을 받고 있구나, 중력으로. 그리고 실에 의해서 위로 F2의 힘으로 당겨지고 있고, 물론 그 F2는 실이 A를 당기는 힘 F1과 같고, 결국 장력이 지금 F1과 F2라는 거죠. 자, 나는 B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냈대. 근데 B의 속력은 뭐랑 같아 결국?
A의 속력과도 같지? 실로 연결돼 있으니까. 오케이? 또 뭐랑도. 오케이? 자, 그럼 구해보자. 나를 통해서 B의 속도 시간 그래프, 속력 시간 그래프, 직선 운동, 운동방향 안 바뀌니까 속도 시간 그래프로 봐도 되겠지? 기울기 뭐야? 가속도라고. 기울기 어떻게 돼? 1분의 2. 2m per sec 제곱. 아, B의 가속도는 2m per sec 제곱이야. 그럼 B에 가해진 알짜힘 얼마일까? F, 미안. 헷갈릴 것 같으니까 빨간색으로 써볼게요, 이번에. B에 작용 알짜힘 FB라고 해볼게. 이 전체 물체에 가해진 알짜힘이 아니라 B의 가속도를 구했으니까 B에 작용하는 알짜힘 FB는 어떻게 돼? M 얼마야? 1kg 곱하기 가속도 얼마? B의 가속도 2m per sec 제곱 얼마? 2N. 이게 뭔데 지금? 10N에서 F2를 뺀 거 아니야? 여기 써있는 장력? 그 F2는 얼마일까? 얼마? F2는 8N이라고. 8N. F2가 8N이야. 그럼 F1도 얼마야? 8N 같다고. 오케이? 지금 그래서 장력이란 표현을 써보면 이 실의 장력이 지금 8N인 상황이라고. 그럼 A에 작용한 알짜힘은 뭐야? 수평면 때문에 중력에 의한 효과는 상쇄되지? 알짜힘 뭐야? F1밖에 없지? 그럼 이번에 FA, A에 가해진 알짜힘은 8N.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A의 질량 M 곱하기 A의 가속도는, 가속도의 크기는 어때? B의 가속도의 크기랑 같지? 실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한 물체처럼. 그럼 얼마야? 2m per sec 제곱. 그럼 M은 얼마야? 얼마 곱하기 2가 8이야? 4kg. 오케이? 그래서 A의 질량은 4kg이 된다라는 거야. 이것도 3점짜리예요. 어렵죠? 자, 어렵겠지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공부하기 바라고요. 또 새로운 문제 막 풀려고 하지 말고 지금 내가 이 학습지에 올려놓은 이런 모의고사 문제들과 예제 있죠? 이런 것만 한 진짜 두 번, 세 번 반복적으로 푸세요. 제가 OT 때도 얘기했잖아. 오리엔테이션 때. 일단 기본적인 문제들을 반복적으로 한 문제를 여러 번 푼 다음에 그 다음 새로운 문제들 찾아도 늦지 않다고. 그러니 이해가 잘 안 되면 처음부터 다시 반복적으로 한 문제를 여러 번 계속 풀어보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오랜 시간 고생 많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성 법칙과 가속도 법칙 예제들 문제풀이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